이렇게 짰거든요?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율무를 데리고 일박 이일 춘천여행 고고! 율무를 못 데리고 왔어요.
음.
슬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와, 여기가 엄청 큰데?
대박. 그러니까.
이야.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비빔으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알겠어. 조금 넣어보고. 한 방울. Nope. 약간 이 정도? 약간 한.
완전 대박. 기름 빠지라고 해놓은 건가 봐.
그러게. 음.
맛있겠다.
여기 한번 보여줘.
맛있어.
음.
맛있어.
어르신들 되게 많이 오시네.
음. 메밀 맛이 엄청 많이 나. 나 먹어볼게. 진짜 여기 감자전이 맛돌이다.
음.
센스 쩔어.
잘라놓아야겠다. 딱이다.
헐. 하나 완성. 카페 도착. 강이 다 얼었어. 근데 날이 좋아서 view가 너무 예쁘다. 신나. 아, 나 절대 안 추울 줄 알았는데. 와, 바로 똥 싸, 바로 똥 싸. <laughs> 대박이다. 엄청 예쁘다.
안 찍어도 돼, 자기?
와, 우리가 전세 냈다, 전세. 안녕하세요. 이거는 salted 카라멜 휘낭시에, 이거는 드립커피, 이거는 레몬티. 이거는 율무 간식이래요. 닭가슴살 완전 센스쟁이 사장.
아.
신난 나의 기분.
그랬었어?
잔등 잔든용, 잔든율. 휘낭시에 맛집입니다, 여러분. 완전 겉바속촉. 음. 율소라 씨. <laughs> 율소라 씨. 아련한 율소라 씨.
음, 너무.
와, 완전 풍경 대박. 드디어 도착!
도착.
일단 율무 간식 하나 줘야겠다. 아, 꼬리 날라가겠다, 쟤.
앉아, 앉아.
몰라, 그런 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쟤 하나도 안 춥나?
가자, 가자.
어. 같이 가, 같이 가? 이렇게?
너 같이 갈 거야? 뭐해? <laughs> 저기 여기 봐, 멋있다.
그러게. 와, 갈 데가 너무 예쁘다. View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리고 뭐가 없어서 완전 힐링이에요, 힐링. 진짜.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떡해.
그러니까.
그지? 너무 예쁘잖아. 저게 대박이다, 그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여름에는 수영장도 이용할 수 있대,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 열어놓고.
아, 여기 바베큐?
응응, 저게 불 피워준대.
응.
좋다.
여기 그리고 바닥이 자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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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 돼.
자기야, 우리 그러니까 완전 고급.
보다. 해.
와, 예쁘다.
여기 봐, 자기야.
간지다, 간지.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가운까지 준비해주시는 센스. 자쿠지를 하면서 가운까지. 와우, 너무 예쁜디?
그러니까.
유무야.
유미야 좋아? 폴딩 체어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이게 사 인 기준이라 가지고 너무 좋아. 가족끼리도 오기 너무 좋겠다, 그지? 유무야, 좋아?
너무 좋다, 자기야.
대박이지?
너무 좋아.
올라가 보자, 우리. 와, 쩔어!
점프. 와.
미쳤다.
와우.
와,
미친 하늘도 볼 수 있어 저기 자기야. 창 봐봐.
대박.
창 있어 창.
와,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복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미쳤어. 너무 사장님 너무 센스 쩌신다. 이것도 강아지랑 같이 온다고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유미야 일로 와. 유미야 일로 와.
완전 유럽 아니냐고?
강아지야. 멍 멍. 어. <laughs> 미안.
어떻게 깼어?
<laughs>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율무가 계단을 잘 못 올라오거든.
유미야! 귀여워. 그리고 강아지 말리는 것도 있어가지고 우리 율무는 싫어해가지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강아지 율무 닦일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너무 따뜻해.
너무 좋잖아.
어, 어.
우리 심지어 반팔 가지고 왔잖아.
그러니까.
어, 걱정했는데 너무 예쁘다. 저 화장실도 너무 깔끔하고
진짜 짱 좋아.
뷰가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가려놔도 예쁘고 반스의 여행 스토리.
뭔데?
와, 이런 것도 있어.
인정?
어, 조이래. 심지어 나도 조이인데?
응? 아, 온 사람들이 쓴 방명록 하는 거구나.
어, 방명록 같은 거. 와, 대박. 우리도 써야겠다.
와,
이거 칫솔이야?
그런가 봐.
그럼 이거 쓰면 되겠다.
음.
이것도 주신다. 캡슐 커피. 캡슐 커피를 먹을 수 있나? 헉, 저거 먹을 수 있는 건가 봐.
이거 이거네.
미쳤다.
여기 이렇게 바로.
와.
이것 봐, 자기야.
응?
앨범 키트 이렇게 제작해 주신대. 사진 보내주면.
어, 대박. 진짬뽕도 사왔고.
저희 고기 이만큼, 빼빼로, 깻잎, 새송이 이만큼, 고기 이만큼,
고기는 음. <laughs>
쌈장. 쌈장 이거 사왔어.
음.
싸먹는 쌈장.
그리고 발표청은
여기 홍천 맥주래요. 그래서 하나 사봤어요.
간지,
음. 우리가 너무 좋아. 이거 광고 아니고 도리토스.
도리토스. 진짜 맛있더라고요. 양념갈비 맛이 찐이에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
그래서 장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짜란.
유미야 일로 와봐. 일로 와. 너무 좋아. 유미야 일로 와.
귀여워.
유미야 일로 오세요.
<laughs> 냄새 맡는데 정신이 없는데?
신경이 갔어요. 유미야 들어올 거야?
아, 귀여워.
일로 와.
울모 어디가? 반대로 갔는데? 오빠 어디 갔어? 자기야 공삼삼에서 전화 왔어.
공삼삼?
귀엽죠? 귀여워. 저거 너무 예쁘다. 탐난다. 가져가고 싶다 나.
사장님한테 살까?
응. 귀여워. 음.
음.
귀여워라.
여기 내려서 보고.
합체.
짜란!
<laughs>
<laughs> 저희 이거 후쿠오카에서 사왔거든요.
맞아. 합체.
저희 그거예요. 잠옷. 저희 엄마가 사주신 거거든요. 짜란! 합체!
합체.
율무는 아빠가 사준 옷 합체!
합체.
너무 예쁘죠?
귀여워.
완전 분위기 대박이에요, 여기 여러분.
진짜 예쁘네.
미쳤죠? 자쿠지 받는 중! 율무 있네?
아, 저 저기 구경하고 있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노을도 너무 예뻐. 다 못 담는 게 아쉽다.
오,
단지 양 감성 대박. 예.
대박이지.
분위기 너무 좋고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고
진짜 위험하다. 이거 좀 뺄까?
맛있겠다. 와우.
캔 병 따개가 없지 않나? 우리?
아주 잘 구워졌어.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자기야.
어, 웨인.
그러면 온도도 유지되고 좋잖아.
짠, 짠, 짠.
정이 너무 고생했어. 고마워 자기야. 사랑해.
나 사랑해.
<laughs>
와, 맛있다.
음, 맛있는데?
와,
음, 기깔나게 구웠어.
맛있어? 음, 아, 너무 맛있다.
먹고 있어봐 자기야. 밥이랑 라면 빨리 먹고.
짜란, 너무 맛있겠죠? 깻잎에다가 고기 올리고 쌈장 묻혀서. 음, 계란맛. 전이 너무 차가워져서. 맛있을 것 같은데? 불러, 불러. 아니네. 맛있겠다.
음!
드세요.
자야, 이 쌈장이 진짜 맛있다.
음, 음.
나는 하기 잘했어. 맛있겠다.
다음 햇반.
음! 음!
음, 맛있다.
진짜 뽕하기 잘했지?
음, 평소에 안 먹던 거라 더 맛있는데?
쌈장 조금만.
왜 버섯 먹어? 밥이 이렇게 별로 안 그런가?
벌써 얼은 것 같아.
어.
아, 안 보이네. 조금씩 반짝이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 별이에요. 너무 예뻐. 예쁘죠? 완전 별 많아요, 여러분.
음. 뭐지? 다 타버렸나? 수치됐어요.
나도 넣어보고 싶어.
하나 넣어볼래?
아니, 네 개 넣어볼래.
왜? 사서 해봐, 자기 사서.
완전 잘 탄다.
그니까. 아, 밥 먹는 거 안 찍었다. 카메라로.
뭔가 카메라.
후후후후.
이거 좀 보여줘. 아, 귀여워. 귀여워. 낭만이다, 낭만.
음.
예쁘다. 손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떠터 이제.
나의 또 다른 강. 됐다. 와우. 이야.
대박.
너무 예쁜데?
와, 새로 태어나는 것 같아, 얘가. 뚜뚜뚜루루루 뚜뚜뚜뚜루루. 짜란, 이제 자쿠지 할 거예요. 너무 예쁘죠? 짜란. 너무 예뻐.
라라랜드 몰라시나요?
나란히도 좋아.
내용도 알고.
오.
시원하게 자자.
응.
짜란. 조식을 이렇게 챙겨주셨답니다.
간단하게 챙겨주셨어요. 막간을 이용한 아침 산책. 또리도 함께. 응.
여기 안고 가야겠다, 자기야. 율무 간다, 율무 간다. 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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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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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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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뭐야, 점프했어?
어. 아, 귀여워. 무서워. 또리 안녕.
또리 오늘.
잘 가. 우린 가야 돼, 이제.